그날 저녁 그녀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조용한 카페 갈래요? 그 순간 제 가슴이 철렁했죠. 이건 그냥 커피가 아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년의 관계와 감정 변화를 상담해온 김은숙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의 갑작스러운 장소 제안에 담긴 숨은 감정 신호를 이야기해 드릴게요. 그녀가 단풍 보러 가요. 전시회 어때요? 마트 같이 가요라고 말할 때 단순한 외출을 말하는 것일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말 속엔 감정의 초대장이 숨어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그녀가 어떤 감정으로 그런 제안을 했는지, 그 신호를 어떻게 읽고 반응하면 좋을지를 자세히 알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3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조용한 카페 가요. 오늘 밤 가능성 있습니다. 조용한 데서 얘기 좀 할래요? 그 말이 단순한 커피 한 잔 제안처럼 들리셨나요? 하지만 중년 여성의 입에서 조용한 카페가 나왔다는 건 이미 감정의 문이 한 겹 열렸다는 뜻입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박 씨는 최근 소개로 만난 여성과 세 번째 만남을 가졌습니다. 그날 그녀는 말했습니다. 복잡한 데 말고 조용한 카페로 가요. 처음엔 그냥 분위기 좋은 데서 얘기하려는 줄 알았죠. 하지만 카페에서 나눈 대화는 생각보다 훨씬 가까웠습니다. 어린 시절 이야기, 결혼 생활의 흔적, 외로움, 그리고 지금의 허전함까지. 그녀는 공간을 고른 게 아니라 마음을 풀 수 있는 분위기를 선택한 겁니다. 남성분들, 중년 여성의 조용한 카페는 장소가 아니라 감정의 문지방이에요. 이 시기에 여성들은 아무와도 이런 장소에 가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 함께 있다는 건 감정적으로 당신을 받아들였다는 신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그녀가 조심스럽게 꺼낸 이야기들, 눈빛에 실린 호기심과 기대. 이때 건조하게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면 그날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중년 여성은 말이 적은 사람보다는 감정을 공유할 줄 아는 사람에게 마음을 내줍니다. 그녀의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시선이 자주 머문다면 그날 밤은 그냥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서두르지 마세요. 그녀는 초대했지만 확인은 당신에게 맡긴 겁니다. 조용한 카페는 그저 차를 마시는 공간이 아니라 그녀가 당신을 향해 문을 연 신호였던 거죠. 2. 단풍 구경 제안? 그건 로맨틱한 몸의 신호. 이번 주말에 단풍 구경 갈래요? 이 말이 단순한 나들이 제안처럼 들리시나요? 하지만 중년 여성이 계절을 핑계로 꺼내는 이 말엔 자연보다 더 뜨거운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57세 이 씨는 최근 한 여성과 가까워졌습니다. 세 번쯤 만났을 무렵 그녀는 말했습니다. 이번에 단풍 진짜 예쁘대요. 같이 다녀올래요? 사실 이 씨는 평소 산책이나 나들이에 큰 관심이 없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날 그는 무심코 따라 나섰고 예상치 못한 흐름이 시작됐죠. 단풍 구경은 분위기 있는 장소를 함께 걷는 행위입니다. 옆에 나란히 걷고 손등이 스치고 같은 풍경을 바라보며 침묵도 어색하지 않은 사이가 됩니다. 이건 단순한 데이트가 아닙니다. 이성 간의 미묘한 긴장과 설렘이 붉게 물든 풍경 속에서 자연스럽게 무르익는 순간이죠. 특히 중년 여성은 몸을 빌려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가을은 바람이 서늘하고 옷은 두꺼워지고 그녀는 말합니다. 손 시렵죠? 그리고 그 말 한마디는 자연스럽게 스킨십의 거리를 좁히는 신호가 됩니다. 여기서 남성이 무심하게 반응하면 그 흐름은 끊겨버립니다. 하지만 살짝 미소 지으며 손을 내민다면 그날은 풍경보다 서로의 체온이 더 오래 기억에 남게 될 겁니다. 단풍 구경을 제안한 건 그저 예쁜 나무를 보고 싶어서가 아닙니다. 그녀는 당신과 있는 지금이 아름답다고 느낄 만큼 마음이 깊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녀가 가을을 핑계 삼아 꺼낸 제안, 그건 로맨틱한 감정이 몸을 타고 흐르기 시작했다는 은근한 신호입니다. 3. 전시회요? 감성 아닌 감정적 탐색입니다. 이번에 전시 보러 가실래요? 그녀가 이 말을 꺼냈다면 단순히 예술이 보고 싶은 게 아닙니다. 중년 여성에게 전시회는 감정을 꺼내는 테스트의 장소이자 당신과 감정의 결을 맞춰보려는 탐색의 순간입니다. 전시회는 대화보다 분위기를 나누는 자리입니다. 그림 앞에 함께 서서 같은 작품을 바라보며 이거 어떤 느낌 들어요? 라고 물을 때 그녀는 당신의 감성뿐 아니라 감정의 깊이를 확인하고 있는 겁니다. 경기도에 사는 49세 김씨는 어느 날 자주 연락하던 여성에게 전시회 초대를 받았습니다. 예전 같으면 미술은 잘 몰라요라며 넘겼을 대화였지만 이상하게 끌리는 마음에 따라 나섰죠. 그녀는 작품 하나하나를 설명하며 자주 그의 눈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이 그림 쓸쓸하면서도 따뜻하죠? 나 요즘 이런 기분이에요. 바로 그 순간 김 씨는 느꼈습니다. 이건 그림 이야기가 아니구나. 그녀는 감정을 열고 있었고 그 안에 자신이 들어갈 수 있는지를 조심스럽게 물어보고 있던 겁니다. 중년 여성은 신중합니다. 그래서 전시회 같은 정적인 공간에서 당신의 시선, 말투, 호흡을 섬세하게 읽어냅니다. 그녀는 감성을 핑계 삼아 감정의 온도를 재고 있습니다. 이럴 땐 말보다 눈빛이 중요합니다. 작품보다 그녀를 더 자주 바라보세요. 그녀가 찾는 건 공감입니다. 당신이 그녀의 말에 담긴 감정을 읽고 그 감정에 반응해 줄 수 있는 사람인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녀가 전시회를 택한 이유는 당신이 잠시라도 그녀의 감정 안에 머물러 줄 사람인지 알아보고 싶어서입니다. 4. 마트 한번 가실래요? 생활에 당신을 들이겠다는 뜻. 마트 한번 같이 가실래요? 이 말이 어색하거나 시시하게 느껴지신다면 중년 여성의 생활 속 초대가 주는 의미를 아직 모르시는 겁니다. 서울 외곽에 사는 55세 주부 박 여사님은 두 달째 연락을 주고받던 남성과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가 불쑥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녁 준비해야 해서 마트 좀 같이 가실래요? 그 남성은 망설이다가 따라갔고 장바구니를 밀며 그녀와 나눈 짧은 대화 속에서 묘하게 친밀해지는 느낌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마트는 단순한 장보기가 아닙니다. 그녀가 먹는 것, 쓰는 것, 고르는 방식. 모든 일상이 녹아있는 아주 사적인 공간입니다. 그 공간에 당신을 초대한 건 생활 속에 당신을 들이겠다는 암시입니다. 단순한 식사 약속과는 다릅니다. 그녀가 어떤 과일을 고르고 어떤 간장을 쓰는지 보여준다는 건 이 사람과 일상을 함께하는 상상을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에게 이런 초대는 꽤 큰 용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태도입니다. 이거 왜 사세요? 같은 무심한 질문은 금물입니다. 대신 이거 좋아하시나 봐요. 이건 어떻게 요리해요? 이런 식으로 그녀의 삶에 관심을 표현하세요. 이성적 호감이 감정으로 전환되는 건 바로 이런 생활 공유에서 시작됩니다. 마트는 로맨틱하지 않지만 아주 현실적인 공간입니다. 그녀는 지금 당신과 함께할 미래의 한 장면을 그려보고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마트 초대의 진짜 의미입니다. 당신이 생활 속으로 들어올 준비가 됐는지 조용히 확인하는 중년 여성의 방식이죠. 5. 같이 어디 갈래요? 는 중년 여성의 사적인 초대. 우리 같이 어디 갈래요? 이 짧은 질문 속엔 단순한 외출 이상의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중년 여성이 이 말을 꺼냈다는 건 당신을 개인적인 공간으로 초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대전에서 자영업을 하는 58세 이 씨는 직장 선후배로 알게 된 여성과 몇 번 식사를 함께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가 말했습니다. 오늘 뭐해요? 시간 괜찮으면 같이 어디 가요? 특별한 이유도 목적도 없이 던진 듯한 말. 하지만 그 안엔 수많은 감정이 들어 있었죠. 이 시기에 여성들은 목적 없는 동행을 잘하지 않습니다. 어디 가자는 말은 어디든 좋다는 뜻이자 누구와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순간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으로 당신을 선택했다는 뜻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그녀가 목적지를 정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건 감정의 여지를 열어둔 겁니다.
당신의 선택과 리액션에 따라 그날의 분위기와 관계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만약 어디든 좋아요라는 대답만 하고 끝낸다면 그녀는 실망할 수 있습니다. 그보다는 따뜻한 데 가볼까요? 라든지 바람 쐬러 드라이브 어때요? 같이 분위기를 만들어줄 수 있는 제안을 해보세요. 중년 여성의 같이 어디 갈래요? 는 잠재적인 감정의 문을 열겠다는 비언어적 초대입니다. 그녀는 말보다 상황 속에서 감정을 나누는 방식을 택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짧은 한마디는 그녀가 당신을 향해 한 발 더 다가왔다는 증거입니다. 6. 무심코 넘긴 말 한마디. 그녀는 이미 마음을 열었다. 그 얘기 당신한테만 말하는 거예요. 혹시 이런 말을 들은 적 있나요? 중년 여성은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지만 한번 문을 열기 시작하면 아주 솔직해집니다. 문제는 그 신호를 남성들이 종종 놓친다는 거죠. 경기도에 사는 50세 김 씨는 몇 차례 만남을 가진 여성과의 대화 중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이런 얘기 아무한테도 안 해요. 근데 왠지 말하게 되네요. 그때는 그저 자연스러운 대화로 넘겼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녀는 이미 마음을 열고 있었던 겁니다. 중년 여성에게 감정은 행동보다 말에 먼저 담깁니다. 그녀가 자신의 속 이야기를 꺼낸다면 그건 단순한 수다나 하소연이 아닙니다. 감정의 일부를 당신에게 위탁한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당신은 관계의 외곽이 아닌 중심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특히 이 얘기는 그냥 지나가듯 들으세요 라는 말, 사실은 진심으로 들어달라는 뜻입니다. 그녀는 말의 무게를 줄이는 척하면서도 속으로는 당신의 반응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무심하게 넘기면 그녀는 다시 마음의 문을 닫아버릴지도 모릅니다. 반대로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해주셔서 감사해요. 이 한마디면 그녀의 마음은 훨씬 더 열리게 됩니다. 중년 여성은 말로 신호를 보냅니다. 표현은 작지만 그 안의 감정은 깊습니다. 그녀가 무심히 던진 한마디 속엔 이 사람은 내 얘기를 들어줄 수 있을까? 라는 은근한 기대가 숨어 있습니다. 그 기대를 알아봐 주는 것, 그게 바로 중년 남성의 진짜 매력이 될 수 있습니다. 7. 좋네요 라고만 대답하면 그날로 끝입니다. 그녀가 조심스레 말을 꺼냅니다. 여기 분위기 괜찮죠? 그때 당신이 이렇게 대답한다면 어떨까요? 좋네요. 이 한마디가 관계의 흐름을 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60세 최 씨는 어느 날 마음이 가던 여성과 조용한 바에 갔습니다. 그녀는 분위기를 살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꺼냈죠. 저는 이런 조명이 좋아요. 조용하니까 말도 잘 들리고. 하지만 최 씨는 무심하게 아, 좋네요 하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그녀와의 거리는 다시 멀어졌습니다. 중년 여성에게는 말 한마디 반응 하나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녀가 장소, 분위기, 기분에 대해 말을 꺼냈다는 건 당신과 감정의 파장을 맞추고 싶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단답형 대답은 감정을 외면당한 느낌을 주죠. 그녀는 말이 짧아서가 아니라 그 짧은 말에 감정이 없다는 걸 금세 알아차립니다. 특히 중년의 이성관계에서는 공감과 반응이 관계를 키우는 핵심입니다. 좋네요 라는 말 대신 당신이 이런 데를 좋아하는 이유 알 것 같아요. 이 분위기에서 당신이 훨씬 더 편해 보이네요. 이런 반응이 오간다면 그녀의 감정은 더 깊어집니다. 말을 길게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그녀의 말에 감정을 실어 반응하세요. 그녀는 대화 중에 확인을 원합니다. 내가 이 사람과 정서적으로 연결되고 있는지, 내가 한 말이 가볍지 않게 들렸는지. 중년 여성에게 단답은 무관심보다 더 큰 상처입니다. 그녀는 지금 당신이 감정적으로 함께 움직이는지 보고 있는 겁니다. 좋네요 한마디, 그날 분위기를 정리할 수도 있고 그날 밤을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당신의 말투에 달려 있습니다. 중년 여성의 여기 가자는 말, 그건 단순한 장소 제안이 아닙니다. 그녀는 그 공간 안에 감정을 담아 당신에게 전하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는 때때로 너무 쉽게 넘기곤 합니다. 그냥 카페 가자는데 뭘 그렇게 의미를 부여해? 하지만 감정의 언어는 늘 직설적이지 않습니다. 그녀는 공간을 빌려 마음을 표현했고 그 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관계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성 관계는 기술이 아닙니다. 특히 중년의 감정은 더 깊고 더 조심스럽습니다. 작은 말투 하나, 짧은 대답 하나가 그녀의 마음을 열기도 하고 다시 닫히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녀는 장소를 말한 게 아니라 감정을 말한 겁니다. 그 감정을 당신이 알아봐 주길 바랐던 거죠. 그리고 그 작은 신호 하나에 반응해 줄 줄 아는 남성, 그 사람이 그녀의 다음 공간에도 함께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댓글에 숫자 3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들려주세요.